아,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롤 버튼 타워를 해볼 겁니다. 하. 제가 이거를 한번 깨보기는 했거든요. 근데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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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롤이 있나 보다. 이러면은 백 퍼센트 트롤이 있다는 거거든요. 어, 진짜 그냥, 아, 그냥 가지 말거라. <laughs> 아, 저기 구간에 트롤 있나 봐야 되는데. 여러분, 트롤 있으면 트롤이 한눈을 판 사이에 가야 되거든요. 트롤이 한눈을 파는 사이 얼른 가서 트롤을 약 올려야 합니다. 트롤 약 올리는 거는 안 해도 돼요. 으흠. 에... You are not troll? 아하, 잠깐만. What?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야, 뭐야? 아니, 야, admin으로 너가 트롤한다. 아니, admin 저따구로 쓰라고 만든 게 아니잖아. 아니, admin을 저따구로 쓰라고 한 게 아니잖아. 아니, 이제 admin으로 막 돌아다니면서 좀 발판 치우는 거 진짜 에반데? 아니, 어제 하도 트롤을 많이 당해서 그런지, 아하. 아니, 어제 하도 트롤을 많이 당해서 그런지 지금 너무 예민해졌다. 어, 아, 진짜 admin 너무 싫다. 너 트롤인 거 다 안다, 친구야. 쯔쯔 한번 날려주면 되죠? 내가 뭘 본 거지?
내, 내, 내가 뭘 본 거지? 여러분, 이게 한 맵에 트롤이 있으면은 트롤이 그냥 학살을 갈겨버리거든요. 그래서 후반 부분, 후반에 트롤이 가능한 부분에는 웬만한 트롤이 그냥 거의 없어요. 이지 나 쉽다니까. 너 트롤, 아니, 오잉? 나이스. 아, 긴장해야 돼, 긴장해야 돼. 긴장 안 하면 떨어질 수도 있어. 요름 회오리. 아, 저 진짜 얼음 회오리 구간이 진짜. 아, 진짜 저 얼음 회오리 구간이 진짜 어려우면서도 쉽거든요, 진짜. 아니, 어느 한 명 이제 트롤할 것 같으면서도. 와, 잠깐만. 오케이. 오케이, 현질러 있다. 나이스. 이 현질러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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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와, 진짜 트롤 얼리는, <gasps> 잠깐만. 트롤 얼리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, 저거. 트롤을 사람들이 얼려가지고 그냥 사람들이랑 트롤을 얼려서 그냥 아예 아무것도 못하조를 만들어버려요, 그냥. 트롤아 얼어라 아무것도 못하죠? 확실히 이 게임에 admin이 진짜 admin 나쁘게 쓰면 진짜 안 좋고 착한데 쓰면은 진짜 너무 좋아, admin이. 니야. 진짜. 어, 어, 아우, 진짜. 아, 내 실력 왜 이래. admin 있다. 야, 야, 트롤 뭐, 아니, 트롤이 죽었어.
정의로운 사람이 진짜 꽤 많구나. 슈. 하, 진짜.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진짜 겁나 잘 됐는데 이렇게. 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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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이. 후촤. 물음표? 아니 저거 왜 사라짐? 아 진짜 나 참 어이가 없네. 어? 누가 어둠이 놀린 거야 지금? 아 맞다, 닿기만 해도 사라지지 이거. 아 진짜. 아, 너 트롤 아니지 진짜. 트롤 없지. 와 진짜 어둠이 날아다니는 거. 하차차차 싹 촥. 우리 아파트먼트. 아 진짜 쫄린다 이거. 아니 너무 쫄려. 떨어지면 나락행이니까 무서워. 아, 잠깐만요. 와 어드민이야? 슥.
저거 지금 이거 아파트먼트 이거 어, 괜찮아. What? 아, 괜찮아. 괜찮아. 딩딩딩딩딩. 저기서 사람들이 꽤 많이 떨어지긴 하거든요. 아, 잠깐 말없이 하겠습니다. 따세요 하면 사라지네. 아니! 아, 진짜. 아, 근데 솔직히 이거 깬 거다. 안녕.